해저드 아닌가요, 그쪽은? <laughs> 뭐, 지금 물 튀었는데요, 지금. 지금. <laughs> 아니, 왜 거기다 쳤어요? 굿샷.
Good shot. 이야, 씨. 근데 진짜로 아까 얘기했듯이 칠 대 칠 때도 있고 저희도 뭐 잘 치면 언더파 칠 때도 있고 그거를 계속 막 언더파 쳐야 돼 이러면 골프 못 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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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반 보여주세요.
아, 후반 칠게요.
어, 그럼요. 구독자님들 얼마 좋아하는데.
너무
굿샷.
샷.
아, 날씨 너무 좋네요, 오늘.
날씨는 최고네.
네.
쌀쌀해요. 그죠? 근데 라운드 하면 이제 좀 더우니까 땀이 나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.
음, 굉장히 시원하네요. 와, 이거 봐요. 촬영하기 좋게 제가 <laughs> 옆으로 쳐놨어요. <laughs> 어? 누가, 아, 아, 이게 내 거다.
하지 마. 이거 내가 제발 제발. Oh yeah! <laughs>
아, 졌어. 일 미터 졌어. <laughs>
아, 뭐 거리? 아유, 나 톡 쳤어요. 톡. 해저드 빠질까봐.
아, 그랬어요?
그럼요. 이 홀은 드라이버 잡을 거면 톡 쳐야 돼요. 샷. 타보자. 잘 보세요. 딱 칠십육 미터. 정확히 육십구 미터.
육십구예요? 야, 계산해서 치셨네.
당, 당연히 계산을 해야죠.
대박.
또 어떻게 계산 안 하고 쳐? 칠십.
야, 근데 잔디가, 페어웨이 잔디가 많이 자랐다.
그렇긴 해요. 요즘에 좀 이 플라이어가 많이 나오더라고.
비 와가지고.
샷. 진짜 플라이어 났어요. <laughs> 제가 괜히 한 얘기가 아니라 풀이 이렇게 길어.
그러니까 이게 박혀 들어가.
응.
아,
그 여러분들도 그 지금 요즘에 비 많이 와서 잔디가 길거든요. 그러면 무조건 백스핀 안 먹어서 멀리 나갑니다.
그러니까. 아, 또 쳐야지. 아, 이거 이런 실수를 하냐?
오십사 도로 낮은 탄도로 쳐볼게요.
네.
이거는 띄울 필요가 없는 샷이기 때문에.
오, Nice.
네, 낮은 탄도. 그쵸?
Good shot.
이런 걸 자꾸 띄우다가 오히려 실수가 나와요.
음.
그냥 오십 미터 그 정도는 오히려 낮은 탄도가 좋을 수도 있어요. 버디 펫. 자, 미리 버디 축하합니다. 네? <laughs> 일부러 빼주시면 어떡해요. 자, 한번 찍어주세요.
나이스 버디.
네, 감사합니다.
오른쪽 good shot.
삼 번 우드? 삼 번 우드. 벙커까지 이백삼십 미터. 앞바람. 샷! 완전 스트레이트.
아까 오른쪽. 나이스. 야, 킥이 좋다.
어, 올라갔다.
어.
샷.
나이스 버디.
샷. 스트레이트. 아주 좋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엠프로님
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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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팔십오 미터는.
제거리, 어우, 야, 이거 몇 미터야, 이거? 십오 미터 차이 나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
볼 칠게요.
네, 팔십오 미터입니다. 샷. 나이스. 아주 좋습니다.
좋다. 어우, 야, 킥도 좋았어. 또 보의 찬스?
아, 정확하죠.
와.
버디 찬스죠?
네.
네. 미쳤죠, 오늘. 오 언더 치겠다, 오늘.
나이스 파. 역시 엠프로님 퍼터가 너무 좋아요. 퍼터, 퍼터 왜 이렇게 잘하세요?
그것도 좋죠. 연습 좀 했어요. 전에 타이거하고 쳤을 때 너무 못한다는 소리 많이 들었더니
퍼터 레슨 좀 받으러 오세요.
연습을 했어요. 아니, 레슨 안 받아도 잘 쳐요.
네?
한번 갈까요? 그 뭐 샘포신가 뭔가 좋아요?
샘퍼 너무 좋죠. 저 샘퍼 타고서 바로 언더 타셨잖아요.
음. 아, 진짜요?
네.
한번 갈게요.
그 퍼,
레슨 제대로 해주는 거예요?
그럼요. 이 기계만큼 정확한 건 없어요. 기계로 측정을 해야지 내가 스트로크를 똑바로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죠.
음.
네. 감각으로 하는 거는 옛날 시대 때나 그런 거고.
한번 찾아가 볼게요.
그럼요. 어차피 그 각도 싸움이기 때문에 얼마나 내가 페이스 앵글이 각도가 안 열리냐, 열리냐, 뭐 그거를 잘 찾으셔야죠. 뭐예요?
아, 아니 볼이 춥다고 그래가지고 이불 씌워줬어요.
아니, 티샷 하는데 낙엽을 거기다 올려놓으시면 어떡해요.
제가 F거든요. 극 F. 볼이 추워 보여가지고.
아, F라. 음, 네, 저기,
안 그래요? 춥다고 그러잖아요. 지금 쌀쌀해요.
네.
아니다. 앞에 가면 쳐.
아니, 낙엽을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요?
<laughs> 아니, 뭐 그거 못 쳐요?
백스핀이 안 먹잖아요, 그러면.
그걸 감안해서 쳐야지. Good shot. 크지 않을까? 맞아?
보자.
나이스.
딱 백사십인데 뒷바람에 백사십오 캐리.
나이스.
샤. 이거 좋다. 오, 킥 좋았어. 나이스 킥. 버디 찬스. 오, 좋아요. 이제 샷감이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?
이제 좀 타이거 티비 카메라에 좀 적응하는 것 같아.
<laughs>
남의 채널에 나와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솔직히 너무 낯설었어.
어, 그러셨구나. 그러셨구나.
네. <laughs> 좀 감정 좀 담아줄래요, 말에? 한 십 미터.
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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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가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갑니다. 자, 버디 펫.
아, 라이를 볼 시간이 없어. 카메라를 보면.
라이 없어요. 제가 봐드릴게요.
스트레이트 치려고.
아, 까비.
아, 있잖아.
라이 보셨잖아요.
<laughs> 안 봤어.
<laughs> 왼쪽, 왼쪽 보셨네.
진짜, 진짜 스트레이트, 스트레이트 쳤어.
아니, 왼쪽 봤잖아.
타이거 말 믿고 스트레이트 쳤어.
왼쪽 보셨어요. 제가 봤는데, 라이를.
근데 왼쪽이 한 컵이나 있었네.
그리고 많았죠, 은근히. 어, 선생님, 그 장갑 뭐예요?
어? 이거 제가 하는 거예요. 비플렉이라고. 장갑, 뭐 가방, 모자 지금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음, 저도 하나만 주세요.
사줄 생각 안 해요? <laughs> 네?
아니, 써보고 좋으면 살게요.
좀 <laughs> 아니 좋아요. 딱 봐도 좋잖아.
아니, 저는 코스트코, 예, 커클라이브 좋은데, 네,
이게 코스트코죠. 음, 코스트코가 가-, 아무래도 가격이 뭐 좋긴 한데 품질이 아무래도 써보니까 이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
네, 네, 네. 저는 좋던데요.
가, 가격값을 좀 한다?
<laughs>
라는 느낌이 예민하잖아요. 사실 장갑이 좀. 그래서 좀 타이트해야 되고 저는 짱짱해야 되는데 약간 양핀데도 늘어나는 느낌이 있고 그렇던데.
음, 그렇죠. 음, 음, 음. 좋아요?
코스트코 관계자님들 <laughs> 죄송합니다.
이거 자, 이 장갑 좋아요? 장갑 좋아요?
어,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최상의 품질로 맞춘 거긴 해요.
음, 저희 집으로 열 장만 보내주세요. 써보고 제가, 아, 비싸요?
아, 가격이 좀 비싸요. 그게. 예.
아,
이게 이제 좀 제가 그쵸, 이거를 좀 수익금을 봉사를 할 생각으로 한번 가격을 측정을 해봤어요.
가죽이 좋구나. 네. 하, 역시 좋은, 어, 어디다 기부하시려고?
그렇기 때문에 좀 나가는데. 어, 맞아요.
야, 좋은 일 하십니다. 역시.
그것도 어느 정도 수익이 나야 이제 <laughs> 공정하게 밝히고 하는데 좀 잘 안 나서.
네. 아, 수익이 안 나서? 어, 여러분 <laughs> 도와주세요.
왼쪽이 좀 위험하니까 왼쪽을 막아놓고 싶었대요.
네. 왼쪽으로 갔는데요.
아니야. 푸시 드로우 걸려서 성공.
오케이, 샷.
샷.
자, 팔십이 미터 오십사 도. 자, 이거는 벙커 넘겨서 캐리로 딱 세워야 되네요. Good shot!
아, 좀 땡겼다.
음, 나이스. 아, 약하죠, 약하죠.
네, 오케이. 오케이, 가시죠.
음, 오케이, 갈 거면 가고, <laughs> 주술 거면 주고. 안 받아?
오케이. 기다리겠습니다.
응.
감사합니다. 백사십 미터. 파쓰리. 샷.
샷.
와우. 파파이브. 샷. 어, 왼쪽도 괜찮아요.
샷.
따라가실 거죠? 네. 네, 여러분들 저쪽에 그 핀 앞쪽에 벙커가 있어서 거기 랜딩 지점이나 넘길 수가 없어요. 음, good shot. 무조건 잘라가야 됩니다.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가서 페어웨이를 타고 들어와야 돼요.
나무 안 거슬려요?
네? 탄도 보여드려요?
저걸 넘긴다, 올린다고?
아니, 낮춰서.
아, 낮춰서? 그쵸, 그쵸. 샷.
어, 원하는 대로 잘 갔어요.
음. 맞아요. 오른쪽으로 가야 돼.
네. 여기서 오십사 도로 낮은 어프로치 하면 될 것 같아요.
낮은 어프로치를 좋아하네.
아, 띄우려고 하면요, 그 뒷땅이 나요.
음.
왜냐면 스윙이 가파르, 가파라지니까 뒷땅이 납니다.
음.
그래서 어프로치, 네, 낮은 각도에서는
위험을 좀 줄이는구나. 근데 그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. 낮은 어프로치의 내거리를 안다는 거.
그렇죠.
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.
네, 낮게 탄도를 조정해서 스윙을 해주면 뒷땅이 날 확률이 훨씬 줄어들어요.
샷. 런이, 오, 섰다. 이거는 섰다.
어, 내 거 섰다. <laughs> 캐디님이 해주시네.
네?
내 거 섰나봐, 그러네. 캐디님이 볼 닦아주시네.
칠십이면 그냥 육십만 쳐도 돼요, 사실. 낮게 쳐갖고.
음, 십 굴러간다.
어택 앵글만 잘 찍어주면
보여주세요. 낮게 치는 어프로치. 오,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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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굴러갈 것 같아.
돼요. 백스핀 많이 먹였기 때문에 씁니다.
음, 그러니까 많이 안 갈 것 같아.
무조건 씁니다. 네. 어택 앵글을 많이 찍었죠. 한 칠, 팔까지 찍었죠.
나이스.
Good shot.
샷.
Good shot. 완전 핀발.
음, 좋은데? 나이스. 칠 번 쳤어야 됐구나.
탄도 한 발사각도 한 이십 도 정도 세팅했어요. <laughs> 네, 월, 원래 십팔 도로 쏘는데 요, 요 정도는 오 정도 줄이고 하느라고 한 이십 도 정도 세팅했습니다.
뭐 에이아이야? 세팅하면 다 돼요? 알았어.
오케이입니다.
샤, 오우, 잘 맞았다.
전반과 후반에 제 텐션이 좀 심해요, 여러분. <laughs> 조울증 아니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. <laughs> 그냥 체력이 떨어졌어요. 전반 나인이 끝이에요. 샷! 와우. 또 오세요. 살짝 왼쪽.
바람이 이렇게 부네.
음, 바람이 훅바람. 나랑 같은 위치인데? 이게 확실히 페어웨이가 완전 러프 수준이잖아.
네. 페어웨이가 너무 길어요, 지금. 그래서 플라이
그러니까 샷이 지금 정타가 잘 안 나.
다 풀 껴서 맞잖아요.
그러니까 다, 어, 다 위에 맞아가지고 이렇게 파고들면서 계속 그 안 좋은 느낌이 있는데, 이걸 그냥 걷어쳐야 되는데 치던 대로 쳐가지고.
네. 맞아요. 다 러프 느낌이라 볼부터 칠 수가 없네요, 지금.
아, 오늘 어쨌든 재밌었어요, 타이거님.
아유, 고생했습니다.
네, 다음엔 더 이제 부르지 마시고.
네. 다음에 재도전 안 하세요?
<laughs> 안 해요.
재도전 안 해요? 포기하시는 거예요?
다음에 상품 걸면 나올게요.
상품이요?
되게 광고님들 좀 모아보세요. 댓글 이벤트도 좀, 어?
아,
한번 해보고. 그린에 올릴 거예요?
네.
음. 오우, 와우. 오케이.
아, 엠프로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, 오늘.
진짜 고생 많이 했다. 나 이런 진짜 이런 줄 모르고 그냥 가볍게 기분 전환하려고 나왔다가 개고생을 하고.
네. 네.
<laughs>
<laughs> 진짜 개고생이라뇨.
개고생이지.
<laughs> 네, 고생했습니다, 오늘.
너무 재밌었어요.
네, 오늘 즐거운
다음에 좀 미리 얘기를 해주고 오라고요.
네.
연습이라도 좀 하고 오게.
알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